봄 도다리 쑥국, 봄 도다리 쑥국, 봄 도다리 쑥국, 봄 도다리 쑥국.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오늘?
여러분들, 제가 가슴 속에 늘 새겨두는 명언이 있습니다.
어땠어요?
이 봄도다리, 가을 전어, 이 제철 생선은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요 부산에서도 도다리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laughs> 감독님 눈물이 저희요. 오늘 지금 아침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지금 새벽 여섯 시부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제철 맞은 도다리 만나러 <laughs> 가시죠. 봄 도다리 쑥국,
바이브레이션 대단하시네요.
봄 도다리 쑥국. 요 봄 하면 생각나는 봄 도다리. 제철을 맞아 토실토실 살이 오른 봄의 전령사. 잘생긴 도다리가 부산 바다에 떴습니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도다리 만나러 부산 바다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른 새벽부터 찾은 영도 하리항.
야, 지금 항구에 나와 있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보자. 어머! 어, 선장님! 저 어, 뭐 잡으러 가시는 거예요?
도다리 잡으러 갑니다.
아, 도다리! 봄 도다리!
예.
그럼 저도 함께 Let's get it 해도 될까요?
예, 타세요.
와! 봄 잡으러 가자!
이른 새벽부터 부지런히 움직인 보람이 있죠. 이 따뜻한 봄이 제철인 생선 도다리를 만나러 부산 태종대 앞바다로 향했습니다.
우와, 아니 근데 지금 오늘 그럼 어디로 포인트를 잡고 이렇게 출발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태종대 전망대 쪽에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도다리 잡으러 한번 가봅시다. Let's get it!
선장님의 픽으로 도착한 봄도다리 포인트. 제철 맞은 생선을 만나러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는데요.
본격적으로 봄도다리 낚시 채비를 배워볼 텐데요. 제가 좀 나, 이게 낚시가 좀 처음이라 좀 낯설어요.
예.
좀 가르쳐 주세요, 선생님.
예, 도다리 낚시는 초보분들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낚시여가지고 금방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음. 아, 이 초보분들도 할 수 있는.
그렇죠.
근데 이게 일반적인 낚싯대랑 좀 다르게 생겼네요?
네. 일명 이제 자세라 해가지고 줄낚시.
네. 줄낚시.
예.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걸로 이제 편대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바늘을 다 구멍마다 이제 네 개면 네 개씩 바늘을 달아주시면 돼요.
네. 바늘을.
예, 바늘 달고 지렁이만 달아주시면 채비 끝입니다.
채비 끝이에요, 이게?
예.
이 도다리 낚시의 특징은요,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다는 것. 참 쉽죠?
그러면은 이 도다리 잡는 꿀팁 하나 알려주신다면?
도다리는 원래 좀 물이 맑아야 되는데 지금 주말하고 어제까지 날씨가 너무 안 좋았어요. 바다 기상이.
이랬대요.
물색이 지금 너무 흐리고 지금 바람이 많은 부, 부는 거라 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좀 화이팅 넘치게 해야겠네요.
예.
아, 알겠습니다. 이 도다리들아, 기다려!
아니요, 이게 여담인데요. 이날 파도가 너무 높아서 저희 감독님도 멀미를 하셨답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도다리 낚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 맞나? 야, 한번, 한번 올려볼까요? 잠깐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자, 한참 올려야 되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어, 뭔가 파르르 찌르르 했거든요. 지금 약간 찌르르르. 자, 그래서 과연.
올리고 올리고 또 올리고 과연 잡혔을까요?
과연! 아.
<laughs> 이 제철 생선 만나는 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왕왕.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도다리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죠.
옷이 이렇노. 아, 참. 아, 선생님.
네.
아, 저 팔이 아파가지고 도저히 못하겠어요. 좀 몇 마리 잡으셨어요?
이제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요?
예.
아니, 근데 그럼 이 봄도다리를 매년 이렇게 잡으러 좀 나오세요?
예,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산에서 잡는 부산행 봄도다리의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 다른 진해나 이런 쪽보다 사이즈가 좋아서 아주 화끈하게 올라옵니다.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부산을 라이브로보다 부라보 이 리포터의 사명감을 걸고 아, 도다리 한 마리는 잡아야 될 텐데요.
아, 저렇게 조금씩 올라오는데요?
야, 올라오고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저 빼고요. 도다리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와, 이게 도다리예요?
예, 도다리.
와, 진짜 오늘 이거를 잡으려고 지금 어, 용을 쓰는데 아, 여기 있었구나. 야, 손맛이 어떠셨어요?
손맛 죽여주죠. 경상도 말로 완전 어, 대빵입니다.
죽여주죠.
대빵.
야, 이 도다리의 매력이 뭘까요, 선생님?
도다리는 첫째 손맛은 별로지만은 입맛이 눈맛 입맛 최고예요.
아, 어, 이것도 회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예.
맛있는데, 정말 맛있는데 왜 제 손에만 안 잡힐까요? 아니, 다들 잘 잡는데 저 보이시죠? 왜 저에게만 도다리를 안 주시나요, 용왕님?
아직까지 못 잡고 있습니까?
아, 진짜 선생님 미치겠어요, 진짜로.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일곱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오후 한 시예요. 지금 여섯 시간째 지금 이러고 있는데 <laughs> 왜 안 잡히죠?
여섯 시간째요? 제가 카메라가 없을 때도요, 정말 했습니다.
아, 시간이 지금 한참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못 잡고 계시니까 제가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회 맛이라도 보게 회 좀 썰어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주시네요. 탱탱하게 살이 오른 봄도다리, 열심히 낚시한 자 맛은 봐야겠죠.
이야.
이 평소엔 없는 선장님의 특별 선물입니다.
와우.
바다 위에서 바로 먹는 도다리 회맛 어떨까요?
아. 맛있지 뭐.
짠!
아유, 저 당연하죠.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보고 싶었던 도다리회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예.
비록 잡지는 못했지만 맛만큼은 확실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다리야, 너를 너무 기다렸어. 대신 맛있게 먹어줄게.
와, 이 배에서 갓 잡아 먹으니까요. 싱싱함은 말할 게 없고요. 지금 입안에서 오늘 못 만난 도다리가 지금 제 입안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고 있어요. 어, 얘들아, 어디 갔었니 정말. 음.
앞으로는 우리 날씨 좋을 때 만나자. 대신 시원한 바다와 힐링은 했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네. <laughs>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도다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손맛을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오늘 그럴 줄 알고 제가 한 마리 쑥국 끓여, 쑥국 끓여 드시라고 한 마리 챙겨놨습니다.
어이구! <gasps> 도다리 쑥국이요? 이야, 이거 씨알도 굵다. 아니, 근데 전 쑥국은 끓일 줄 모르는데.
제가 시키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시키는 대로 어디로, 어디로 가면 돼요?
제가 다 해놨습니다. 글로 가시면 됩니다.
글로요?
예.
알겠습니다.
이 선장님의 안내에 따라 무작정 찾아갔는데요. 예사롭지 않은 포스의 요리 연구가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제가 오늘 바다에서 일곱 시간을 쌩 고생을 하고 여기까지 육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예. <laughs> 아, 그렇군요.
아니, 요즘 이 도다리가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이 도다리를 이용한 맛있는 쑥국을 좀 배워보고 싶은데요.
그럼요. 완전. 예. 아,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이게 도다리가 굉장히 맛있는 철이니까 한번 해보죠.
아, 배워보시죠.
예, 예. <laughs> 예, 예.
도다리 쑥국 어렵지 않아요.
예, 도다리 쑥국이니까 물론 도다리가 들어가고요. 그다음 쑥. 네, 도다리와 쑥만 가지고 국을 끓이기에는 약간 이제 감칠맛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멸치 육수와 새우를 약간 넣어서 육수를 낼 거고요. 그다음에 도다리도 생선이라 약간 비린 맛이 있어요. 그래서 육수에 된장을 살짝 풀고요. 물론 소금 간을 하겠지만 새우 액젓을 살짝 넣어서 간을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쑥은 굉장히 좀 이렇게 크거든요. 커서 큰 쑥을 이렇게 넣다 보면 질기기도 하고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쑥을 살짝 손질해서 큰 쑥은 믹서기에 돌려서 그 국물을 같이 섞어서 사용할 겁니다.
이 제철 맞은 봄도다리와 향긋한 쑥의 하모니, 도다리 쑥국 완성되었습니다.
오,
자, 들어보세요.
에이에스엠알.
야, 역시 이 통으로 잡아뜯어야 제맛이죠. 아유, 바닷바람을 내내 쐈더니 몸이 으슬으슬했는데 아유, 사르르 녹아내리더라고요.
음. 따끈하게 끓인 제철 맞은 도다리에다가 이 쑥의 향까지 딱 맡으니까요. 이거야말로 제 몸을 녹여주는 보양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부산의 바다에서 봄의 전령사 도다리로 오늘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제철 맞은 도다리로 싱그러운 봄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팔딱팔딱.
팔딱팔딱 뛰는 봄 도다리와 함께 제철 맞은 봄 만나보세요.